조희대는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법내란 주범 조희대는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네, 첫 번째 발언자분 모시겠습니다. 이번 행사를 다 준비해 주신 우리 서울의 소리 대표이신 백은종 대표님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는, 우리 대한민국은 기로에 서 있습니다. 예, 사법부가 공정하지 못한 이런 지금 행태를 보이고 있어서 사법부의 수장인 조희대 대법원장을 국민 대다수가 물러나라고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자는 끄떡도 않고 있습니다. 조희대가 누굽니까? 윤석열이 임명한, 내란 수괴 윤석열이 임명한 내란 공범이라고도 볼 수 있죠. 내란 수괴와 소통을 해서 그 뒤로 내란 수괴가 원하는 것을 해주려고 대법원장이 공정하지 못한 그런 일들을 해왔기 때문에 우리는 조희대가 물러날 때까지, 사법부가 제자리를 찾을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이 얘기를 해야 됩니다. 국회는 국회대로 조희대 탄핵을 해야 되겠죠. 지금 현재 국민의 매체 국민행동본부가 지금 그 서명을 받았는데 서명이 벌써 10만이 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갑자기 월요일 날 이렇게 조희대 내란수괴 공범 조희대 퇴진 기자회견을 하게 됐고요. 우리는 오늘 대한민국 사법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더 이상 사법부의 수장으로서 자격이 없다고 우리는 강력히 규탄합니다. 그런 헌법과 법률에 따라 독립적으로 판단해야 할 대법원의 책무를 저버리고 정치 권력에, 즉 내란수괴 윤석열의 하수인 노릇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를 사법내란이라고 규정하며 조희대 대법원장을 사법내란의 수괴로 규탄합니다. 그가 주도한 최근 판결은 단순한 법적 판단을 넘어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사법 쿠데타라는 사실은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봅니다. 여기 나오신 분들도 사법 쿠데타를 일으킨 조희대에 대해서 너무나 분노하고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비오는 가운데도 나와 계실 거라고 봅니다. 조희대는 정권의 입맛에 맞는 판결을 내리고 국민의 권리를 침해하고 사법부를 권력의 도구로 전락시킨 이런 행위를 해왔습니다. 우리는 조희대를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조희대에게 묻겠습니다. 대법원장이라는 자리가 예, 내란수기 권력자 윤석열에게 충성하는 자리입니까? 사법부의 독립은 헌법이 보장한 가치입니다. 이를 훼손한 조희대 대법원장은 즉각 사퇴합니다. 예, 그렇죠. 조희대가 더 이상 대법원장에 앉아가지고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왜 대한민국에는 <coughs> 잘못을 저지르고 잘못에 대해서 사과하고 거기에 걸맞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까? 특히나 대한민국의 지도자라는 조희대가 윤석열의 내란 공범으로 윤석열을 도와준 일들이 낱낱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반성의 기미를 보이지 않고 내가 뭘 잘못했나? 대한민국의 삼척동자 어린아이들도 다 조희대의 잘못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자만 모르는 척하고 있습니다. 예, 조희대 직위원 이자들이 내란수기 윤석열의 똘마이 노릇을 해왔던 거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침묵을 깨고 조희대 퇴진 투쟁에 나서야 됩니다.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려면 사법부가 바로 서야 되고 사법개혁이 필연이라고 저희는 주장합니다. 예, 검찰은 해체됐지만 검찰과 함께 대한민국의 사법을 어지럽힌 사법부의 그 내통을 한 내란수기와 내통자들, 내란수기가 임명한 자들은 스스로 반성하고 즉각 물러날 것을 강력히 촉구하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하신 여러분들께 감사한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사법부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네, 국민입니다. 지금 조희대는 사법부의 주인이 마치 자신인 것처럼 행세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국회에서 국정감사에서 국정감사에 증인으로 출석하라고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부한단 말입니까? 정말 납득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네, 가히 대한민국의 특권을 가진 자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떻게 이런 특권을 가질 수 있단 말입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모든 국민은 평등합니다. 그런데 왜 감히 어떻게 국민 앞에, 감히 국회 앞에 청문회도 거부하고 국정감사도 거부한단 말입니까? 정말 납득할 수 없습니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조희대는 지금 당장 국회에 출석하라!
출석하라! 출석하라! 출석하라!
네, 다음 발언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촛불행동에서 대표로 오셨습니다. 서울의 촛불행동의 종성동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윤경황 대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금방 소개받은 동래성법 동대문 촛불행동 공동대표이자 서울 촛불행동 공동대표인 윤경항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사법부의 마지막 신뢰마저 무너뜨린 조희대 대법원장의 책임을 묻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국가 비상계엄 사태에도 국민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온몸으로 맞섰습니다. 당시 야당 국회의원들은 국회로 달려가 계엄 해제 결의를 이뤄냈고, 국민은 거리에서 민주 헌정을 지키기 위해 밤새 싸웠고, 내란 세력들은 또 다른 준동을 막기 위해 수계에 올려 응원봉을 들고 광장을 지키며 내란 수괴의 파면과 처벌을 외쳤습니다. 그러나 단 한 곳 사법부만이 침묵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그 어떤 공식 입장도 내지 않았습니다. 서부지법이 폭도들에 의해 파괴되고 판사들의 안전이 위태로웠을 때조차 그는 현장을 찾지도 책임있는 메시지를 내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침묵은 선택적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항소심 무죄 판결이 선고되자 조희대 대법원장은 돌연 전원합의체 소집을 지시하고 불과 일주일 만에 선고를 내렸습니다. 대법원장이 직접 판결문을 낭독하며 정치적 메시지를 남긴 것은 전례 없는 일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사법부 수장이 아니라 정치인의 행보였습니다. 국민은 이를 법복 입은 정치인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사법부 독립은 권력을 위한 방패가 아닌 국민의 주권을 지키기 위한 수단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국회 청문회 출석마저 거부하고 해명서로 대신했습니다. 이는 헌법과 국회법이 명시한 의무를 무시한 행위입니다. 사법부의 수장은 국회의 감시와 국민의 질문 앞에 당당히 서야 함에도 침묵과 회피로 사법부 수장으로서의 권위와 책무를 스스로 내팽개쳤습니다. 그래서 주권자 국민은 조희대 사법부에 요구한다. 첫째, 주권자 국민의 열망으로 진행되는 전담재판부 설치 등 사법개혁에 저항하지 말라. 이미 신뢰를 잃을 대로 잃은 조희대 사법부이다. 사법부가 완전 배제된 전담재판부 설치만이 국민의 신뢰를 담보할 수 있음을 거듭 강조한다. 전담재판부의 판사는 국민의 민의에 의해 선출된 국회의원만이 추천 권한을 가져야 한다. 둘째, 조희대 대법원장은 즉각 사퇴하라. 국민의 신뢰를 배신한 대법원장은 더 이상 사법부의 대표가 될 수 없다. 셋째, 조희대 대법원장은 내란기간 행위 동안 전반에 걸쳐 공수처와 특검의 수사에 응하라.
사법권 남용은 물론 내란 세력과의 유착, 그리고 비상계엄 시기 직무유기 여부까지 국민이 의심하고 있는 모든 의혹들을 낱낱이 밝혀야 한다. 사법부의 독립은 국민의 신뢰로부터 나옵니다. 대법원장은 국민을 위해 군림하는 제왕이 아니라 국민을 섬기는 공복이어야 합니다. 지금의 위기를 외면한다면 우리나라의 사법부제도는 돌이킬 수 없는 불신의 늪에 빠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 요구는 크게 단 한 가지입니다. 사법부를 국민의 품으로 되돌려 놓으라는 간절한 외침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국민 앞에 진실을 밝히고 스스로 물러남으로써 국민에게 지은 죄를 스스로 뉘우치며 마지막 책임을 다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구호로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란 세력 최후보루 조희대를 진압하라! 대선 개입 내란비호 조희대를 수사하라! 감사합니다.
네, 서울 촛불행동 공동대표이신 윤동원 대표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구호 계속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법내란 수괴 조희대는 즉각 사퇴하라! 네, 다음 발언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재산 되찾기 운동본부에서 대표를 맡고 계신 안창용 대표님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재산 되찾기 운동본부 안창용입니다. 빼앗긴 나라를 되찾고 또 쿠데타 독재를 몰아내고 독립국가, 민주국가를 만드는 게 우리 국민들의 꿈 아니겠습니까? 그 꿈을 다 이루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던 그 시기에 다시 12.3이라고 하는 쿠데타가 또 내란이 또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12.3을 극복하는 그 과정 속에서 전 세계인들이 대한민국을 다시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주주의는 그리스에서 시작이 됐고 프랑스 대혁명에서 프랑스에서 완성이 됐고, 하지만 다시 흩어지고 있는 이 민주주의에 대한 그 현대적인 해석은 대한민국에서 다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K민주주의라고 하는 그 말이 생겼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대법원 앞입니다. 대법원장 조희대의 별명이 지금 무엇입니까? 조 히데요시 아니겠습니까? 왜 히데요시라는 말이 붙었을까요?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독립국가, 민주국가 이 부분을 훼손시키고 있기 때문에 조 히데요시가 된 것입니다.
12.3 시기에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다 나섰습니다. 12.3이 비상계엄이 윤석열에 의해서 발표되자마자 온 국민들이 신발을 신지도 않은 채 국회로 달려왔고 국회의원들이 다 국회에 모였고 그래서 비상계엄을 해제시켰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요구에 의해서 탄핵이 됐고 헌법재판소는 8대0 인용을 하면서 파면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경찰과 공수처 그리고 지금 특검이 이 쿠데타 내란에 대해서 단죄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 국민과 전 세계인들이 바라보고는 이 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이 민주주의 시스템이 어디서 멈춰 있습니까? 바로 이 대법원 조희대 앞에서 멈췄습니다. 그리고 조희대의 똘마니라고 볼 수 있는 지귀연 판사한테 막혀 있습니다. 이미 쿠데타 내란에 대한 단죄는 깔끔하게 끝나 있어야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조희대는 더 이상 국민들 요구를 무시하지 말고 지금 당장 사퇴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 국민들의 열망이 얼마나 뜨거우면 말씀하신 대로 조희대에 대해서 희대우 씨라는 별명까지 붙었겠습니까? 당장 내려오라는 겁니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내란 수괴, 사법 내란 수괴 조희대는 즉각 사퇴하라! 네, 다음 발언자분 모시겠습니다. 투기자본감시센터 윤영대 대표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부패 소굴 대법원에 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얼마나 부패합니까? 윤석열을 5천만 국민은 감옥에 가뒀습니다마는 조희대는 지금 우리가 내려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사법부가 절대 변하지 않고 매국 조직으로서 대한민국의 모든 부패의 본산지가 이 대법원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조희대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고 계실 겁니다. 조희대는 바로 로사 사건을 판결한 사람입니다. 대한민국 국세청이 로사 외환은행에 2472억 원을 2006년에 추징했습니다. 이 추징한 세금을 고발했더니 조희대가 고등법원에서 기각했습니다. 4,411억을 빼먹었습니다. 그리고 로사가 대한민국의 외환은행을 팔고 나가서 4조 6천억 팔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이 추징한 세금을 매각 차익에 대해서 3,956억을 빼먹었어요. 그리고 2015년에는 조희대가 판결해서 국세청이 4,820억을 추징했는데 이것을 대법관 조희대가 그리고 신영철, 이상훈, 김창석이 빼먹고 거기다가 1,200억을 추가로 빼먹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이 아직 시효가 남아서 대법원에도 있고 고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가 윤석열에 의해서 쿠데타를 이렇게 독려했습니다. 이 사람이 제일 먼저 쿠데타가 발생했을 때 이 법원 행정처장하고 모여가지고 뭘 했겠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전부 수거 대상입니다만은 재판이 열 때 이 재판을 담당하기 위해서 모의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바로 고발했고 또 조희대가 지귀연을 임명해서 삼성 판결을 하고 이 윤석열을 또 내란 수괴를 날을 시간으로 바꿔가지고 탈옥시켰습니다. 이것이 내란의 중요 임무 종사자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재명 대통령 선거 후보에 본인이 직접 나서서 불법적으로 판결했습니다. 이것이 내란의 중요 임무 종사자 아니 내란 수괴입니다. 그리고 이 대법원에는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국세를 재탈세한 오석준이라든지 안철상이라든지 수많은 이 대법관들이 국세를 빼냈고 그리고 이것을 외국인에게 넘겨주는 매국노에 지나지 않습니다. 윤석열을 5천만 국민이 구속시켰듯이 오늘이 조희대에 대한 최후 통첩입니다. 만약에 조희대가 물러나지 않고 버틴다면 조희대는 반드시 감옥에 들어가서 윤석열같이 탈세범으로 사형 그리고 무기징역 그리고 모든 재산을 몰수당할 것이고 대법관들 또한 이 사명을 면치 못할 것이라는 것을 경고해드립니다. 우리는 5천만 국민이 이번에 특검을 만들었습니다. 조은석 특검은 이러한 명백한 범행을 자행하고 있는 현행범 조희대를 체포해서 바로 기소한 다음에 재판을 시작해서 감옥에 처리해야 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또 한 번 외치겠습니다. 조은석 특검은 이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 조희대를 즉각 체포, 즉각 체포라! 네, 감사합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조희대는 매국적인 판결들을 너무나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론스타를 대변하는 그런 판결을 내릴 수 있단 말입니까? 그리고 지금은 또 특권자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국회에서 증인으로 출석하라고 하는데 그걸 거부할 수 있단 말입니까? 정말 용납할 수 없습니다. 서민들에게는 초코파이 하나 훔쳤다고 카스타드 하나 훔쳤다고 처벌하는 것이 지금 사법부입니다. 그런데 막상 사법부에 있는 판사들은 단 한 번도 제대로 기소당한 적 없습니다. 지귀연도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룸사롱 사진 있습니다. 제보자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상황입니까? 증거 불충분이라고 해서 기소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완벽한 범죄자입니다. 그런데 왜 기소가 안 됩니까? 이것은 대한민국에 아직도 특권층이 있고 왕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조희대가 왕입니까? 조희대가 신입니까? 아닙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주권자는 국민입니다. 국민이 왕이고 국민이 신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지금 당장 국회에 출석해서 국민의 물음에 답해야 됩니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조희대는 국정감사에 즉각 출석하라! 네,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은 부정부패 우리 운동본부에서 대표로 오신 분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민연대 상임대표 이근철입니다. 조희대는 국민의 뜻을 받들라. 조희대 탄핵청원 10만 돌파. 조희대는 국회 청문회에 당장 출석하라. 만 6일 만에 조희대 탄핵 청원 10만 돌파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 6일 만에 국민의 분노와 절규가 하나로 모여 조희대 대법원장 탄원 청원이 10만 명의 동의를 돌파하였다. 이는 단순한 숫자의 성취가 아니라 헌법을 지키는 제대로 된 사법부를 만들고자 하는 국민의 존엄한 명령이자 헌법과 민주주의 근간을 흔드는 정치사법부의 민낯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는 강력한 의지 표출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사법부의 중립성을 지켜야 할 채무를 방기하였다. 그는 국민이 정당하고 공정하게 재판받을 권리를 보장하는 데 기여해야 함에도 내란 세력을 위해 대법원장직을 운영했다. 대선을 앞두고 진행된 파기환송 사태는 대선 후보에 대한 국민 선택권을 뺏기 위해 사법 권한을 남용한 행태이며 사법부 수장이 헌법을 위반하고 정치에 개입했음을 상징한다. 이는 헌법 제103조가 명시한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는 대원칙에 정면으로 위배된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오늘 이 순간까지도 청문회 출석을 거부한다는 사실이다. 국회 민주적 통제를 거부하고 국민 앞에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기를 회피한 것은 대법원장으로서의 최소한의 책무조차 저버린 행위이다. 국회 국정감사와 청문회를 거부하는 대법원장이 과연 국민을 위한 정의로운 사법부의 수장일 수 있는가? 사법부가 국민 위에 군림하는 권력 집단으로 전락한다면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는 그 뿌리부터 흔들릴 수밖에 없다. 우리는 국회 출석을 거부하는 대법원장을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는다. 오늘날 국민의 눈앞에 드러난 현실은 정치 사법부라는 참담한 모습이다. 재판은 국민 모두가 평등하게 보호받아야 할 기본권 보장의 최후 보루임에도 불구하고 권력과 기득권을 위해 조율되는 도구로 전락하였다. 사법부의 독립 운운하지만 오히려 정치 개입을 하면서 사법부를 무너뜨린 당사자가 바로 조희대이다. 지금과 같이 국민이 사법부를 믿지 못한다면 어떻게 대한민국이 법치 국가라고 할 수 있겠는가? 헌법 제65조는 대법원장을 포함한 모든 법관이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을 때 탄핵될 수 있음을 규정하고 있다. 이미 조희대 대법원장은 삼권분립 위반, 절차적 정당성의 훼손, 사법부 신뢰 추락이라는 중대한 책임을 회피할 수 없다. 그는 헌법적 책무를 저버린 만큼 탄핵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다. 조희대는 탄핵당하기 싫으면 지금 당장 청문회에 출석하라. 국민은 이미 행동으로 답했다. 일주일도 안 되어서 10만 명이 넘는 시민이 청원에 동참하며 조희대를 탄핵하라, 정치 사법부를 끝내라는 목소리를 분명히 했다.
서명에 참여한 10만 명의 시민들의 존엄한 목소리를 받들어 국민의힘 해체행동, 서울의 소리, 촛불행동, 국민재산 되찾기 운동본부 등 기자회견 참가자들은 다음의 구호를 외친다. 하나, 조희대는 정치사법부의 오명을 남기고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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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조희대는 청문회에 즉시 출석하여 국민의 질문 앞에 당당히 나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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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문회조차 거부하는 대법원장을 국민은 더 이상 인정하지 않는다. 청문회를 거부할 권리는 오로지 사퇴뿐이다. 사법부는 국민의 것이지 권력의 것이 아니다. 국민이 원하는 것은 국민 주권에 복무하는 사법부다. 국민 주권을 실현하는 사법부를 건설하는 첫걸음은 국민의 뜻을 받들어 정치와 대선에 개입한 조희대가 지금 당장 내려오는 것이다. 2025년 10월 13일 국민의힘 해체행동, 서울의 소리 촛불행동, 국민재산 되찾기 운동본부 등 기자회견 참가자 입동. 감사합니다.
네, 부정부패를 위해서 열심히 싸워오신 유전철 대표님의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었습니다. 기자회견은 이것으로 마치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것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지금 특검이 모든 내란 혐의자들을 수사하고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조사하지 않는 세력이 있습니까? 세력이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바로 법원 사법부입니다. 왜 사법내란은 수사하지 않는 것입니까? 사법내란을 즉각 수사하고 사법내란의 수괴인 조희대는 수사에 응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법내란의 수괴 조희대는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법내란의 수괴 조희대는 국회에 출석하라!
출석하라! 출석하라! 출석하라!
사법내란의 수괴 조희대를 즉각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자회견 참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 생방송으로 보고 계시는 우리 시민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